울산시립미술관이 내년 말 개관을 앞두고 현재 공정률이 사십 퍼센트를 넘어서는 등 준비 작업이 한창입니다. MBC가 만난 사람, 오늘은 최근 선임된 서진석 울산시립미술관 추진단장을 모시고 함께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최근까지 백남준 아트센터 관장으로 계셨고요. 그 외에도 뭐 다양한 경력을 가진 걸로 알고 있는데 본인 소개를 좀 해주실까요?
네, 저는 전시기획자입니다. 그래서 이십여 년 동안 미술계에서 전시기획자로 일을 해왔고요. 뭐 다양한 경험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뭐 비영리, 실험성, 독립성이 보장이 되는 대안공간을 또 한 십오 년간 운영을 하고 독립기획자로서 뭐 국내외 많은 활동들을 해왔고요. 또 백남준 아트센터는 국공립 사립미술, 국공립미술관이죠. 사립미술관이 아닌. 국공립미술관에서 또 한 오 년, 아, 사 년여 저희가 일을 하면서 또 이렇게 다양한 활동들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뭐 젊은 작가부터 기성 작가까지, 작가까지 그리고 또 작은 사립 대안공간부터 뭐 큰 국공립미술관까지 기회가 돼서 다양한 또 경험들을 해왔었던 것 같습니다.
울산과는 뭐 어떻게 인연이 있으셨습니까? 어떻게 해서 추진단장으로 오시게 되셨는지요?
어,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가 울산을 자주 방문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뭐 자문회의 때문에 몇 번 이제 왔었었고요. 그래도 저는 이제 울산시가 가지고 있는 문화적 정체성이나 미래에 대한 가능성이 굉장히 엄청나게 많다고 생각을 해서 또 이렇게 공모를 해서 추진단장으로 왔게 됐고요. 뭐 아시다시피 울산이 예전에 통일신라 시대 때는 그 주요 외항으로서 해외 문물들이 가장 먼저 들어온 곳이었고, 뭐 수평적 교류였던 동서양의 수평적 교류였던 실크로드의 출발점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동학혁명 때는 또 최제우가 유불선의 합일론적인 사상을 정립하였던 곳도 울산이었고요. 또 아시다시피 뭐 우리나라의 사회 기술 근대화의 어떤 역사적 단층들이 다 모여 있는 곳이고, 또 마지막으로는 또 에코놀로지, 테크놀로지, 자연과 기술이 융합된 공존하는 이런 도시, 이런 도시가 이렇게 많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동시대의 이제 문화사적 아젠다들과 중요한 아젠다들과 다 부합이 됩니다. 그래서 그런 가능성을 보고 제가 또 여기 이렇게 공모해서 오게 됐습니다. 네.
울산에 대해서 연구를 굉장히 많이 하셨네요. 예.
네, 나름. <laughs>
어, 울산이 광역시지만 공공미술관이 없어서 문화적 갈증이 굉장히 컸습니다, 시민들이. 그만큼 또 울산시립미술관에 대한 기대도 클 테고요. 어, 울산시립미술관을 어떤 컨셉으로 운영하실 계획이신지요?
어, 지금 뭐 개인적으로는 몇 가지 좀 중요한 포인트를 가지고 준비를 하려고 하는데요. 뭐 첫째는 아시다시피 이십일 세기가 디지털 시대지 않습니까? 그래서 보다 차별화된 미술관을 만들기 위해서 저는 그 기술 매체 기반의 미디어 아트 미술관을 좀 지향하고 싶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앞서 말했던 것처럼 에코와 테크, 자연과 기술이 공존하는 어떤 미술관. 또 하나는 그 다학제, 뭐 또 다계층, 다세대들이 다 같이 융합하고 어울릴 수 있는 공공과 공유의 장을 마련하는 미술관이 됐으면 좋겠고요. 뭐 마지막으로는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게 울산 시민들의 사랑을 받아야 되겠죠. 시민들의 사랑을 받는 미술관, 그러면서도 세계로 뻗어나갈 수 있는, 다시 말하자면 글로컬 미술관, 어떠한 이러한 것들을 좀 실현을 해보고 싶습니다. 그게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십일 세기를 선도하는 미래형 미술관이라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네.
알겠습니다. 아직 시간이 좀 여유가 있는 것 같은데 개관 기념 전시를 어떻게 잘 준비를 하고 계신지요?
네. 네, 지금 일 년 남았는데요. 그게 뭐, 뭐 짧은 시간입니다. 근데 지금 내용적으로는 아직 결정을 못했지만 제가 앞서 말한 이러한 어, 울산의 정체성과 이십일 세기의 시대사적 아젠다들이 이제 표출이 되는 전시를 하려고 하고 있고요. 형식적으로는 저희가 한중일 그리고 유럽 이러한 전문 기획자들이 공동으로 협업 기획하는 시스템을 시도를 해보려고 합니다. 아무래도 이제 이십일 세기가 다중지성 그리고 또 오픈 이노베이션, 어떤 오픈 플랫폼을 또 지향하는 어떤 그러한 사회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뭐 전시를 한번 진행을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예. 뭐 좋은 전시를 담으려면 일단 미술관이 잘 지어져야 될 텐데 건립공사가 아주 차질 없이 잘 진행이 되고 있습니까?
네. 지금 뭐 하드웨어는 한 사십 퍼센트 돼 있고요. 내년 아마 팔월을 목표로 저희가 진행 중입니다. 그래서 팔월에는 공사가 끝날 것 같고요. 이제 십이월 초에 저희가 개관전을 하고 정식으로 오픈하려고 합니다. 뭐 많은 준비를 해야 됩니다. 일단은 뭐 소장품만 해도 백 점이 돼야지 미술관 등록이 가능하기 때문에 소장품 구입도 올해부터 시작을 해야 되고, 조직도 뭐 지금은 현재는 열두 명 정도지만 이제 또 삼십 명까지 또 확충을 해야 되고, 또 교육 프로그램도 만들어야 되고, 어찌됐든 간에 다양한 준비를 해야 돼서 지금 시간이 별로 많이 남지 않았지만 열심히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차질 없이 잘 진행이 돼서요.
네.
울산을 대표하는 그런 미술관을 만들어 주시길 또 기대를 하겠습니다. 네. 자, 오늘 어, 엠비씨가 만난 사람 공정률 사십 퍼센트를 넘기고 있는 울산시립미술관의 최근 추진단장으로 선임되신 서진석 울산시립미술관 추진단장과 얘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